프라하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그 에어비앤비 예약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꿀잠 잤네요. 또 오늘은 여기 현지 시간, 프라하 시간 여섯 시 이십 분이고요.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이고 제가 또 크로스핏, 그래서 체코 또 크로스핏도 한번 경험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침 일찍 왔습니다. 왜냐하면 오후에는 또 관광해야 되니까 아침밖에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일곱 시 수업이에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갈 때 트램, 버스인가? 그거 다 내려고 타고 가려고. 도착했습니다. 박스. 아, 이렇게 생겼네?
Hi man, I believe you go to CrossFit.
예. 아, 아, I'm Dobby.
Jirka, I answer you. <laugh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Hi, girl. Welcome. Hi.
오.
Welcome to hell.
Wow.
<laughs>
장난 아닌데 여기?
Oh, we have the peep show now.
와우.
It's a new, it's a special. Okay, here we go. This is for you.
예, 오케이, thank you.
Yeah.
엄청 커요. 자, warm-up, strength, squat snatch, snatch grip deadlift, 그리고 WOD. 삼 라운드 time cap 십사 분이고 삼십 디비 front squat, toe to bar, burpee. 끝.
Three high hands, not three high hands, three hands, and three snatches, okay? Always. Okay, stop, activated, and they will turn over, okay?
Další na konci
Can I try? 어우, 저는 힘이 약해서 안 돼. 힘.
Já v Americe jich to pochopil, tam asi do půle, ale ty zrá cvičit, jo, tak
자, 저기는 저기서 WOD 수업하고 여기는 그냥 개인 운동하는 거. 저기 끝에는 open gym. 아, 자, 여기 박스 진짜 크고 좋은 것 같아요. 아침 WOD는 힘드네요. 아침 일곱 시 WOD 들어왔는데 아 진짜 힘, 힘 다 빠졌어 진짜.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여기 체코 박스 안 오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매 시간마다 코치님이 다 다르고 이거 수업 예약을, 예약을 해야 돼. 어플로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몇 자리 남았는지 그런 거 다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신청할 수 있어요. 강아지도 있어요. 이런데 탁자 있어가지고 먹을 수도 있고 커피도 있네. 겁나 좋아. 그립이랑 이런 것도 팔고 겁나 좋아. 여기가 개인 open gym이고 저기 WOD랑 또 개인 운동 웨이트 겁나 커요 일단. 크로스핏 Meat Factory. 아 여기 진짜 좋네요. 여기 와 여기 크로스핏 진짜 대만족입니다. 또 아침이라서 아직 아홉 시도 안 됐어요. 이제 여덟 시 사십 분, 오십 분 돼가지고 일단 오늘 하루 종일 프라하 구경하겠습니다. 프라하의 아침 출근길 광경입니다. 저는 출근하지 않죠. 왜냐하면 휴가니까. 프라하에 출근하는 아침. 망고 주스. 아 셀프구나. 또 셀프 또 잘하지 또. 음.
트램. 야, 트램 내려서 저 다리 건너서 숙소로 가야 돼요. Wow. 아마 옆에는 기차 다니는 길 같고 여기 사람이 건널 수 있어 이렇게. 야, 도시 한복판에 이런 데가 있다니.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네. 밤 되면 진짜 멋있겠다. 프라하성 진짜 기대됩니다. 밤에 밤에 야경 프라하 진짜 기대되네요. 기차 기차 폴 체코 기차 체코 기차. 일단 아침부터 크로스핏도 하고 이거 멋있는 풍경도 봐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절로 웃음이 나오네. 어제는 겁나 무서웠는데.